주기자의 무한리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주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냄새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볼까 해요. 어, 제 아는 분이 그 이번에 향수를 이제 기존에 쓰시던 거에서 추가로 더 쓰시고 싶다고 그래서 좀 몇 개 맡아보고 오는 길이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기존의 향수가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색다른 변화를 주고 싶다고 하시니까 제가 약간의 도움을 드렸습니다. 아, 냄새 왜 중요하냐고? 음, 냄새가 제가 알기로 아마 후각의 역치가 한 칠 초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어떤 이취라도 칠 초가 지나면 이제 익숙해지고 이제 좀 무뎌지는데, 그 후각은 대신 이제 첫인상을 좌우하죠. 어떤 냄새가 났다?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의 첫인상이 각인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그 전체적인 이미지, 전체적인 이미지 형성에 이제 많은 도움이 된다. 무슨 아, 물론 악영향을 끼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냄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냄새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냄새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제 영화 기생충 얘기를 또 같이 해볼까 해요. 아, 이게 올 여름? 여름 정도까지는 아주 핫했죠. 물론 이제 그 후로도 이제 인기는 이어가겠지만 또 하반기에는 어떤 영화들이 개봉할지 모르니까. 예, 근데 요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요게 이제 칸에서 이제 황금 종려상이라고 이제 대상도 타고, 그러면서 이제 대중적인 재미까지 그렇게 이제 갖고 있는 그런 영화다. 사실 그 어디 유명한 영화제에서 뭐 상을 타고 뭐 그 나라에서 난리가 나고 영화사의 한 획을 그었고 그런 영화들이 가끔 보면은, 물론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가끔 보면은 그런 영화가 조금 재미가 없을 때가 있어요. 아, 재미가 없다기보다는 각자 취향이니까 대중성이 좀 떨어진다. 그럴 때가 있죠. 근데 이제 이 영화 기생충은 이제 그 어떤 작품성과 대중성, 그 이제 균형을 잘 잡은 영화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아, 저도 그 몇 년 전에 그 전주국제영화제에 갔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 뭐 일박 이일로 가서 이제 밤도 새고 영화도 보고 했는데, 그때 당시 이제 인상 깊게 봤던 영화들 중에서 좀 수상도 해, 했고 좋은 결과를 얻어간 작품들이 있는데, 그 영화들이 이제 아직도 개봉을 안 한 것이 있다. 이 말인즉슨 그 영화들도 이제 다소 대중성은 약하지 않았느냐. 뭐 갑자기 그런 얘기, 그런 경험이 떠오르네요.
뭐 아무튼 말이 나온 김에 또 얘기를 해보자면 이제 흔히 회자되는 세계 삼 대 영화제 베니스, 베를린, 칸 요 세 영화제죠. 근데 요중에 그 베니스랑 베를린 영화제는 조금 더 이제 예술성 그런 쪽에 치중을 했다라고 한다면 이제 칸은 이제 예술성과 뭐 작품성, 대중성 이런 것도 이제 다 아우르는 비교적 이제 일반적인 대중 입장에서 봤을 때 조금 더 편하게 볼 수 있는 영화들이다. 그런 영화들이 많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칸에서는 이제 한국 영화들 중에서도 이제 다양한 작품들이 주목을 받았었어요. 요 기생충 이전에도 뭐 우리도 많이 알고 있는 취화선, 올드보이, 뭐 박쥐, 아가씨, 뭐 최근에 뭐 버닝 그런 영화도 이제 좋은 평가를 받았었고, 아, 그 이 누구야? 기생충, 기생충 이제 황금 종려상을 받았지 않습니까? 이 종려는 나무의 일종이에요. 그 식물과입니다. 그 옛날 중화권 스타 종려씨가 아니고, 음, 아니 농입니다. 농이에요. 음, 그래서 이렇게 칸에서 이제 대상을 받은 기생충, 저는 이제 참 재밌게 봤습니다. 뭐 이제 그 장면이나 상황마다 그 숨은 포인트 찾는 재미도 있었고, 이제 재밌는 것들, 생각해 볼 만한 것들 아주 많은 작품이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저는 그 뭐 많은 분들 공감하시겠지만 이 냄새로 어떤 계층을 이제 분류하는 그 씬이 이제 인상적이었거든요. 냄새로 이제 어떤 계층을 분류한다. 사실 그 체취나 이 냄새라는 게 이제 타인이 누군가, 그러니까 제가 라고 치면 이제 누군가를 향해, 타인을 향해서 지적하기에는 상당히 애매한 부분이잖아요. 그 뭐 왜냐면 그 상대방이 뭐 몸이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고 그날따라. 근데 이제 뭐 더러운 게 묻어서 냄새가 날 수도 있고 하는 거니까 이렇게 쉽게 누군가를 향해서 이제 냄새를 평가하기는 좀 힘이 듭니다. 그리고 앞서 제가 전술했던 것처럼 그 향수 같은 것들도 그 지극히 개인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누군가한테는 이제 향수가 좋지 않은 냄새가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죠. 근데 이제 영화 속에서는 이제 반지하 냄새, 김기사 냄새, 뭐 지하철 냄새라는 식으로 이제 그 등장인물 중에 그 상위층, 상류층 인물들이 그, 그 송강호, 송강호 배우 가족 그 캐릭터들을 그런 식으로 이제 평가를 합니다. 그런 냄새가 난다고, 이제 가난의 냄새가 난다는 거죠. 근데 그렇게 이제 그 주인공 가족의 가난함을 냄새로 표현을 하는데, 그 뭐 반지하 냄새, 김기사 냄새 그런 것까지는 이제 스스로 미처 이제 자신의 이제 그 빈곤이나 곤궁을 이제 관리하지 못해서 나는 냄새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근데 그 지하철 냄새라는 거는 이제 상당 부분 이제 의견이 갈릴 수 있는데, 왜냐면 지하철이 대중의 발이잖아요. 누구나 타고. 저도 하루에 뭐 여러 번도 타고. 그래서 이제 그 지하철, 대중의 발인 지하철을 폄하하는 것은 이제 서민에 대한 모독이다. 그런 댓글까지도 이제 저는 봤습니다. 근데 뭐 제 생각은 그래요. 이제 냄새라는 거는 이제 뭐 각자, 각자 다른 냄새를 가졌다고 봤을 때 열 명 중에 한 명이 이취가 나더라도 금방 퍼지죠. 뭐 쉽게 생각하면 뭐 열 명 중에 한 명이 뭐 배변 실수를 했다. 그럼 그 냄새가 이제 금방 퍼지는 것처럼. 물론 이제 금방 날아가지도 않아요, 그런 냄새는. 그런데 또 지하철 같은 그 비교적 밀폐된 공간이죠. 그런데 이제 막 여럿이 있다. 그러면 이제 반지하 냄새, 김기사 냄새 그런 거 이제 어디에도 못 가고 그 공간에 그대로 갇혀 있는 거겠죠. 그 옆 사람에게 불편함을 주고. 이것은 마치 이제 영화 속에서 말하는 기생충과도 이제 일맥상통하는 그런 이미지가 아닌가. 달라붙어서 안 떨어지잖아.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영화를 보면서 아, 냄새라는 그 요소에 집중을 하게 되면서 또 이 우리 외식업 현장에서 짚어볼 것들이 몇 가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영화가 말하는 냄새는 악취에 가깝겠죠. 근데 외식업에도 뭐 악, 냄새가 있지 않겠습니까? 어, 우리도 이 냄새를 잘, 아주 잘 컨트롤해야만, 그래야만 이제 보다 나은 작업 환경, 보다 나은 서비스 환경을 구축할 수 있겠습니다. 어, 우선 영화의 연장선상에서 그 냄새를 어떻게 컨트롤할 것인가 보자면, 첫째, 매장의 내외부 악취를 관리해야 돼요. 일단은 뭐 좋은 것부터 하기보다는 이제 안 좋은 것부터 이제 쳐내야죠. 뭐 식재료, 쓰레기 그런 거는 물론이거니와 화장실도 이제 포함입니다. 화장실, 저는 상당히 화장실 중요하게 봐요. 식당이 이제 먹는 곳이긴 하지만 먹는 거에 이제 반대급부가 뭡니까? 배설이에요. 배설도 이제 중요한 요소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이제 관리를 잘.